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저녁 시간이네요, 벌써. 오늘 진짜 리플 관련된 좋은 이야기 좀 나왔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4개월 만에 처음으로 폭등이 한번 나왔거든요. 화면 살짝 들어가 볼까요? 지금 이렇게 4개월 만에 폭등이 나와버렸습니다. 이거 저항대 다 뚫어버렸거든요. 이게 작년 11월 기준부터 해서요, 3월 달까지가 4개월 만에 이렇게 폭등, 드디어 저항대를 뚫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거 왜 이렇게 저항대 뚫었는지 너무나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자, 미국이요. 미국이 뭐 한다고요? CBDC 지금 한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미국이 CBDC 한다고요? 이거 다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CBDC 하면 누굽니까? 리플입니다, 여러분들. XRP예요. 끝난 겁니다. 그 얘기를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 거예요. 엄청난 얘기입니다, 이걸. 오늘 영상 진짜 끝까지 다 시청해 주셔야 돼요. 폭등 나왔기 때문에 더 지금 긴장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가 벌써 10,000명이 임박해 있습니다. 10,000명. 다시 한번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10,000명이 됐으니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선물 먼저 드릴게요. 엄청난 선물입니다. 이 선물의 핵심! 지금 손실 많으시죠? 무조건 손실 다 메꿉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최소 500%에서 1000% 갑니다. 자, 공개하죠. 참고로 무료입니다. 구글 챗 GPT 관련 코인입니다. 무료 공개입니다. 무료 공개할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보시면 됩니다. 1차 이미 700% 폭등 나왔어요. 이미 시장에서 한번 먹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1개월 동안 강한 조정 걸렸어요. 이게 뭐냐? 찬스가 왔다는 겁니다. 무슨 찬스? 최저점 찬스가 왔다는 거예요. 지금 하트 모양으로 제가 만들어놨는데 이 최저점에서 2차 폭등 랠리는요, 1차 약 2배로 올라갑니다. 2배 올라가는 1300% 갈 거고요. 충분히 이제는 신호가 나왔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 구글 챗 GPT 관련된 코인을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아니, 여기에 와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건데 지금 바닥, 완전 바닥에 와 있거든요. 그렇다면 2차 폭등은요, 추가적으로 1300%까지 올라갈 거고요. 기간은 1개월 동안 올라갈 겁니다. 이 말인 즉슨요, 오늘부터 담아두는 순간, 이 코인 담아두는 순간 한 달 동안 1300% 랠리를 웃으면서 편안하게 앉으면서 여러분들의 손실 메꿨죠. 500%, 1000% 수익까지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이거를 공장장이 10,000명 된 선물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받는 방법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하죠. 2429-5330입니다. 2429-5330 나눔 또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코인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괜한 자존심 같은 거 버리시고 빨리 가져가세요. 제가 무료로 드릴 때요. 자, 미국의 또 CBDC 관련된 이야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RP가 폭등하고 있는 가장 top reason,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지난 24시간 동안이요, top 20개의 코인이 있는데 그중에 20% 이상의 폭등이 나온 리플 XRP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수요일날 수요일부터 시작된 이 폭등 랠리는요, 앞으로 조금 더 랠리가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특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비트코인 랠리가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펌프가 날아다니고 있거든요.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볼까요? 자, 비트코인 차트인데 뭐 이미 저항대 돌파했고요. 자, 우상향해서 여기서 바로 저항대 돌파했죠. 특히 여기 보시면 이 신호가 좀 살짝 보일 거예요. 이거 보이시나요, 신호? 이 신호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좀 날아갔거든요, 비트 자체가요. 자, 이 신호에 대해서 제가 조금 이따 좀 얘기를 할 거예요. 공장장만의 10년 이상의 노하우가 만들어낸 지금 기술적 분석의 매수 타점 신호거든요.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이만큼 비트코인 자체가 지금 폭발적으로 상승이 날아갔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코인 시장 뭐라고요? 지금 불장 일어난 겁니다. 지금 버튼 눌러졌어요. 우상향 버튼. 자, 그래서 XRP 마켓에 대한 전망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는 다른 얘기 안 할 거예요. SEC 소송 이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쵸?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CBDC가 슬슬 나오네. 이게 도대체 뭐지? 여기입니다. 여기. United States Federal Reserve. 이게 얘가 누구냐고요? 얘가 바로 미국 연방준비은행이고요. 이들이 뭐 한다고요? July는 몇 월입니까, 여러분들? 7월. 뜨거운 7월에 CBDC 런칭을 기대한다. 아, 나 참 미치겠습니다, 정말. 왜 미치냐? <laughs> 여러분들 CBDC 하면 누구예요? XRP잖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영란은행 기억나세요? 영국의 영란은행도 누구랑 지금 CBDC 하겠다고 얘기했어요. 리플. 아니, 여기 나오잖아요. 1개월 전에 영란은행 리플 도움받아 CBDC 추진하겠다고요. 그러면서 제가 목 놓아 얘기했잖아요. 영란은행이 누구라고요? 영국의 중앙은행이에요. 한국은행입니다. 그런데 영국이란 나라는 뭐를 제일 많이 만진다고요? 채권을 만진다고요? 주식이 아니에요. 심지어 주식과 채권의 비율은 채권이 1000이면요, 주식이 1밖에 안 돼요. 규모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게 채권입니다. 어마무시한 돈이 많은 사람들은 채권을 해요. 그것의 중심에 영란은행이 있는데 그 보수적인 영란은행이 CBDC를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리플 도움받아서 한다는 걸 제가 1개월 전에 이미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여기 영국이 있는데 모든 금융은 영국이라니까요. 그게 그대로 이렇게 날라온 겁니다. 누구한테? 미국으로요. 영국에서 한다 그러면요, 미안한 얘기지만 미국도 하는 겁니다. 진짜 미국 입장에서 선진국이 영국이에요. 금융 선진국은요. 영국을 따라할 수밖에 없는 거죠. 최소한 참고를 한다는 거죠. 절대 참고죠. 절대적인 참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나오잖아요. 연방준비은행이요, 7월달에 CBDC 런칭 기대하고 있고요. XRP 레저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디지털 달러부터 이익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들, 이게 별표 10개짜리예요. 이게 어쩌면 SEC 소송보다는 더 중요한 얘기가 아닐까요? SEC 소송은 어차피 이겼잖아. 이거 다 아시지 않습니까? 이것보다는 실제 지금 급등의 출발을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한 발자국 더 나가기 위해서는요, 얘가 엄청난 엄청난 엔진이 될 겁니다. 엄청난 엔진이 될 거예요. 폭등 엔진. Fed 미 연방준비은행은요, 7월달에 CBDC를 런칭합니다. 어떻게 런칭할 건지에 대한 질문이 이미 대답이 나왔다는 거예요. 아무튼 너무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이러한 소식을 여러분들께 또 얘기를 나눌 수 있으니 너무나 감사하네요. 자, 그리고 SEC 소송 관련돼서 지금 토레스 판사 기억나시나요? 직접 지금 판사가 직접 만들고 있죠. 이 토레스 판사가 SEC 소송에 관련된 결과물, 그쵸? 발표 공문, 법정 발표 공문에 초안을 제가 힘들게 또 가져가지 않았습니까? 그 초안 여러분들께 공개할 건데, 참고로 이 초안은요, 엄청난 보안 문서기 때문에 일단 모자이크 처리한 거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이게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자, 보시죠 한번. 자, 이 서한이요, 토레스 판사의 초안 판결문입니다. 힘들게 구했고요. 이것을 정말 정말 내용을 보니까 어렵지 않아요. 아주 좋은 얘기가 나오고요. 앞으로 SEC와 리플에 대한 진행 방향이 정확하게 정리가 쫙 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자, 이 문서는요, 여러분들께 마찬가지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제 개인 전화번호 2429-5330으로 1번 보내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이거요, 유효기간이 있어요. 3월 말까지만 제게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문서 보안이 걸려 있어요. 더 이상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동으로 삭제가 되기 때문에 빠른 시일 안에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망설이지 마시고 빨리 보내주십시오. 이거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자, 그럼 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리플의 폭등은요, 다 이유가 있다. 단순하게 SEC 소송만이 아니다. 추가적으로 미국의 CBDC 이야기가 나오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 또 추가 폭발적인 상승을 우리는 계속해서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 요거 제가 좀 잠깐 말씀드렸어요. 이 파랑색, 요거 확대 한번 해볼까요? 이 파랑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는데 이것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참고로 제가요, 약 10년간 코인을 지금 하고 있는데 저만의 노하우가 다 담아져 있는 바로 이 신호입니다. 이 신호의 가장 핵심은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매집을 먼저 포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RSI 지표와 MACD 지표를 접목한 저만의 이평, 예, 여기다 이평도 빼먹을 뻔했네요. 이동평균선을 녹아내려서 이 매수시가 나오면 바로 이 파란색 매수시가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 다 공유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어떻게 공유하고 있냐, 여기 보세요. 2023년도 1월 9일 월요일입니다. 정확하게 타점 나온 앱토스, 이 당시 5,000원밖에 안 했었어요. 그때 말씀드리면서 5,220원에 매수했다고 이렇게 이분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2023년 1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25,000원에 정리합니다. 뭐 2주밖에 안 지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엄청 올라가네. 걸어놨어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정말 감사합니다.
안 믿겨져요. 손실 본 거 다 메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5,520원에 매수를 하셔서 378% 2,400만 원 수익 냈고요. 이분 원금이요, 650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 만약에 0이 붙었으면 요 뒤에 0이 붙었겠죠. 엄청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좀 보이시죠? 2월 13일입니다. 바로 스택스 드렸어요. 380원밖에 안 됐었어요, 이 당시. 스택스 2월 13일 날 드렸고, 이분이 이렇게 올라가 보면 예, 390원에 4천만 원 매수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정확하게 알아보니까 4,600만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어요. 자, 쭉 내려가 보죠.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3월 2일 목요일 날 이야기 됐어요. 13일 날 추천드렸던 거 1,350원에 매도합니다. 다 지금 다. 그래서 이렇게 팩트 체크. 이거 좀 올라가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자, 여기 나오잖아요. 이분이요, 정확하게 4,600만 원 매수하셨다니까요. 390원에 246.16% 1억 1,300만 원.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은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 신호 타점 정확하게 안내 받으면서 지금 그동안 힘들었던 손실 다 메꾸실 분들, 손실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500% 이상의 1000% 이상의 수익을 내셔야 되는 분들만 제 개인 전화번호 우측에 보이시죠? 2429-2429-5330으로요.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타점 여러분들과 함께 모한다고요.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편안하게 자존심 부리지 마시고요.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